월요일 보이는 Q.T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민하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 특별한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 저는 임원단 박하윤입니다.
저는 임원단 최려원입니다.
오! 아, 예, 진짜로 밝아졌습니다. 진짜로. 정말로 어두웠는데 전도사님이랑 해도 어둡고, 그쵸? 우리 고기수 어떤 모 분이랑도 했었는데 <laughs> 어둡지만 이번엔 정말로 <laughs> 밝은 가운데서 이렇게 큐티를 하게 돼서 너무나 즐겁습니다. 어, 우리 특별히 수련회가 지난주였잖아요. 참 고생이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 임원 다녔는데 어, 어떠셨어요? 일단은 수련회 좋았나요? 마이크 대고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너무 좋았어요.
어떤 게 좋았어요?
어, 찬양할 때 특히 너무 좋았어요.
찬양할 때 뛰면서 찬양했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하윤이는?
저도 찬양을 얘기하려고 그랬는데요.
음.
마찬가지로 찬양이 진짜 아, 아 말씀도 좋았죠.
아, 그래요? 말씀은 아니었구나. 네, 여러분, 이렇습니다.
<laughs> 말씀도 좋았죠.
저도 이제 찬양인도 하려고요.
<laughs>
<laughs> 네, 어, 그, 특별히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임원단이다 보니까 수련회 때 힘든 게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 어떤 부분이 좀 힘들었는지 우리 하윤이가 좀 얘기 좀 해볼래요?
그 이제 시간이 다 돼서 나오라고 몇 번을 두드리는데 네, 방문을 계속 두드리는데 <laughs> 양치하느라 뭐하느라 어, 여기 시간 다 써져 있는데 빨리 좀 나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아, 방문 나오라고? 음. 그쵸. 음. 네.
<laughs> 네, 안 나오고 네.
시간 다 적혀져 있는데 안 나오는, 그쵸. 임원단들이 굉장히 고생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혹시 여원이도 좀 그 청년대학부 지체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다음 수련회 때 좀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왜요?
네, 네,
할 말 없어요?
어?
사랑합니다.
어, 사랑합니다. 사실 저도 불만 없어요. 여러분 사랑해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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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랑해요.
아, 이거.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와서 좀 궁금하더라고요. 목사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그리고 목사님에 대해서 불편한 게 있나? 좀 이렇게 얘기를 듣는 시간, 제 앞에서 좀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저는 괜찮습니다. 앞에서 얘기해도 다 열려있는 목사예요. 우리 혹시 뭐 할 얘기 있나요? 뭐 불편한 사항이나?
네. 어, 어, 저는
네, 아, 네, 우리 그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정한 말씀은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여원이가 혹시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줄 수 있어요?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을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거든 하물며 너희 하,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인데요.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무슨 뜻인지 외웠던 기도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읽어보면 주기도문이 어떻게 해서 생겨났는지를 알 수 있는데, 첫 번째 우리가 말씀을 쭉 일 절부터 보면 아시겠지만 어, 이 제자들의 요청이에요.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르쳐 주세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요, 기도문을 들고 다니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고요. 또 세례 요한도 이렇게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나 봐요. 그래서 그 기도문을 가지고 기도를 읽었던 거죠. 그러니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 우리도 이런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말씀에서 보여지는. 두 번째로는 말씀에서 나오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도의 본을 보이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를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열심히 하는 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른 종교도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누구에게 기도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바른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주세요, 주세요, 비옵나이다, 비옵나이다. 어떻게 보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간절한 기도와 우리 기도와 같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바른 기도는 이런 기도다라고 가르쳐 주셨다라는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두 분은 오늘 말씀 본문을 좀 읽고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 우리 려원이부터 한번 간단하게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어, 저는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았는데, 어, 팔 절에서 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라고 하셨는데, 친구가 밤중에 찾아와서 떡 세 덩이를 달라고 하는 상황인데 그냥 친해서 준다기보다는 그 간청을 해, 간, 간청함에 이기지 못해서 이제 떡을 주었는데, 어, 그래서 간청함에 초점을 맞췄을 때 이 말이 단순히 요청하는 것을 넘어서 어, 적극적으로 구하고 찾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아멘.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간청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가 했을 때 어, 응답이 되지 않으니까 계속 포기하고 어, 기도하지 않으려고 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떡 세 덩이가 그렇게 큰 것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작은 것에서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기도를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 하연이?
어떡하지?
그래, 하연이. 아, 그냥 생각을 나누시면 되죠.
아, 저는 일 절에서 사 절을 묵상했는데요.
음, 음.
읽을까요?
네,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서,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하지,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아멘.
아멘. 이게 사실 교회를 다니면 다 아는 주기도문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해왔는데 정확히 어떤 뜻인지도 잘 모르고 그냥 외우기에만 급급했던 것 같거든요.
모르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왜 우리가 외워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이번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생각했던 것 같고,
네.
여기 질문에
네.
나는 기도할 때 하나님을 먼저 높입니까? 나의 필요를 앞세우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는데, 저는 하나님 먼저 높이기보다 제가 필요한 것만 짧게 그냥 밥 먹기 전에 뭐뭐 하게 해주세요.
음. 그쵸. 맞아요. 음. 뭐뭐 하게 해주세요.
뭐 대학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laughs> 이런, 이런 것만 구했던 것 같거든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러, 그랬던 제 생각을 반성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다 아무 생각 안 하고 사는 줄 알았는데, 어, 들어보니까 참 은혜가 되고 생각이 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저는 딱 세 가지를 생각했어요. 첫 번째, 우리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기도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에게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시 사탄에게 기도하는 걸 수도 있고 돈에게 기도하는 걸 수도 있고 대학교에 기도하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는 무엇이냐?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지속성입니다. 그렇죠? 우리 려원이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 응답을 받던 안 받든, 응답이 이루어지든 안, 안 이루어지던 끝까지 하나님께 간구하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어, 친구도 그러는데 하나님께도 그렇게 간절하게 계속적으로 간청하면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한 번만 기도하고 안 되면 말고, 될 것 같으면 또 여러 번 기도하고 안 될 것 같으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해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 정해놓잖아요. 이번에 이렇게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저렇게 주셔야 됩니다. 이게 나의 좋은 거라고 생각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기도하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 하나님이 나에게 제일 좋은 걸 주신다는 거. 요거를 꼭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기도 안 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혹은 내 열심으로 뭔가를 막 할 수 있지만 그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아, 나는 왜 이거밖에 못했을까 자책하거나 후회하고 또 잘 되면 역시 난 최고야 막 이렇게 교만해지는데 그게 아니라 기도함으로 했을 때는 하나님이 나에게 제일 좋은 거 주실 거다. 비록 그게 내가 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학교 떨어졌어. 나한테는 최악의 상황인 거죠. 내가 원했던 기도도 아니었는데 뒤돌아보니까 기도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죠. 아, 그때 떨어진 이유도 나에게 가장 좋은 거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뒤늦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꼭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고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 그 다음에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기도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고 나오는 모든 결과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게스트 두 분 혹시 오늘 큐티를 같이 나눴는데 짧은 소감 한마디씩.
이곳에 있- 있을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네, 이곳에 있어서 영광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저도 여러분 나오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Q.T 한번 준비하는데 이렇게 힘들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laughs> 이곳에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Q.T 잘할 수 있죠? 화이팅!
화이팅!
네. 네, 뉴송와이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Q.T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되 다른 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한번 가능성을 보고 횟수를 정하여 많고 적음이 아니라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기도할 때의 모든 결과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임을 믿고 기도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수련회도 끝나고 주일 찬양 집회까지 끝나서 너무나 피곤한 월요일이지만 우리 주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